아니, 那个女 그 여자는 문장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틀렸습니까? 왜 틀렸냐면 이 女라는 저 단어는 형용사입니다. 저 女는 형용사로서 여자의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는 저거만 저렇게 쓰면 그 여자의 이렇게 하니까 말이 다 안 끝나버리죠. 형용사의 기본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뭡니까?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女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잘 쓰지 않습니다. 단독으로 쓰는 경우는 고작 화장실에 男女 정도밖에 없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들 수업 시간에 몰래 음식을 먹지 마. 자, 이번에는 부사로서 남몰래 슬그머니라는 뜻도 있습니다. 문장 보실까요? 너희들 주어죠. 술어는 뭡니까? 먹답니다. 뭘 먹습니까? 음식을. 주어, 술어, 목적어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너희들은 你们 그 다음 뭐죠? 吃东西. 너희들은 음식을 먹는다. 음식을 어떻게 먹죠? 그렇죠. 바로 偷吃东西,你们偷吃东西. 이래서 너희들은 음식을 몰래 먹는다. 그런데 어떻게 먹으라는 겁니까? 먹지 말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때는 뭐가 필요합니까? 别라는 부사가 필요합니다. 偷도 부사고 别도 부사예요. 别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그렇죠. 바로 偷 앞에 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你们别偷吃东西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때 보시면은 수업 시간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건 바로 뭡니까? 시간 상황화가 되는 겁니다. 부추전 명동에 보시면은 그때 그 문장에는 부사, 조동사, 전치사, 명사, 동사 이런데 시간 상황의 위치는 없습니다. 시간 상황의 위치는 어딥니까? 부추전 명동에서 그 부사 앞에 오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위치는 어딜까요? 그렇죠. 你们과 别 그 사이에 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你们上课时别偷吃东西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你们上课时别偷吃东西. 한 번 더. 你们上课时别偷吃东西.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문장은 길긴 하지만은 간단한 문장. 어떤 문장? 주어, 술어, 목적어. 吃东西한데 어떻게 吃东西?偷吃东西 어떻게 해요? 别偷吃东西. 그 다음에요. 언제요? 上课时吃东西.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상어들은 저렇게 나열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어는 어순이 굉장히 중요한 언어입니다. 어순만 잘 잡으셔도 기본적으로 말을 하는데 좀 두려움이 없어지실 수 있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계속하겠습니다.
그 여자는 밖에서 외간 남자와 몰래 정을 통했어. 이번에는 남녀가 몰래 정을 통하다 이런 뜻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 여자는 밖에서 외간 남자와 몰래 정을 통했다. 자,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뭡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그 여자는입니다. 술어는요? 그렇죠. 바로 몰래 정을 통하다. 누구와요? 남자와. 그렇죠. 자, 그 여자 어떻게 말합니까? 그렇죠. 바로 那个女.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니, 那个女 그 여자는 문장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틀렸습니까? 왜 틀렸냐면 이 女라는 저 단어는 형용사입니다. 저 女는 형용사로서 여자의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는 저거만 저렇게 쓰면 그 여자의 이렇게 하니까 말이 다 안 끝나버리죠. 형용사의 기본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뭡니까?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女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잘 쓰지 않습니다. 단독으로 쓰는 경우는 고작 화장실에 男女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대부분은 다 어떤 명사와 결합을 해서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결합할 게 없습니다. 뭘 쓸까요? 그렇죠. 바로 白小的를 넣는 겁니다. 이렇게 白小的를 넣어서 那个女的 이런 무슨 말입니까? 그 여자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白小的의 특징은 白小的는 뭡니까? 구조조사로서 명사와 명사 혹은 명사와 다른 동사, 형용사 혹은 문장들을 이렇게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더 역할은 뭐냐면 명사화 시켜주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女的 이러면서 바로 여자라는 뜻으로도 명사화 시켜줄 수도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 다음 뭘 했습니까? 몰래 남자와 정을 통했죠. 그래서 偷汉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 偷汉子 같은 경우는 그냥 외우셔도 되는 겁니다. 偷汉子 혹은 偷汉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汉이라는 게 뭡니까? 바로 사나이, 바로 남자를 지칭하고 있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서 정을 통했죠? 그렇습니다. 바로 在外边. 그래서 那个女的在外边偷汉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那个女的在外边偷汉子. 한 번 더. 那个女的在外边偷汉子. 좋습니다. 그 여자는 밖에서 몰래 외간 남자와 정을 통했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다른 사람과 바람났다고 오해했다. 또 남녀가 몰래 정을 통하다는 뜻입니다. 자, 이 문장 보시면요. 이 문장의 주어는 뭡니까? 그렇죠. 주어는 남편은입니다. 술어는 오해했다겠죠. 그리고 목적어는 이 전체가 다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아내가 다른 사람과 바람났다. 남편은 丈夫, 술어 오해했다, 误会了. 그래서 丈夫误会了 이러면 남편은 오해를 했다 이렇게 되겠죠. 남편은 뭘 오해를 했습니까? 그렇죠. 바로 妻子偷人, 아내가 사람과 바람이 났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장 맞습니까 여러분들? 이 문장 틀렸습니다. 이 문장 왜 틀렸습니까? 이 문장 읽어보면 맞는 것 같지만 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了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了의 위치가 틀렸습니다. 왜? 남편은 오해를 했어요. 남편은 뭘 오해를 했습니까? 아내가 다른 사람과 뭘 했습니까? 바람이 났다. 역시 了가 와야겠죠, 여러분들. 妻子偷人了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문장을 어떻게 만들어주냐? 바로 이 了를 뒤로 빼주는 겁니다. 그래서 丈夫误会妻子偷人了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형태 바로 보시면요. 문장 하나 보실까요? 我知道了他走 무슨 말입니까? 나는 知道了 알았어, 알아. 뭘 압니까? 他走 나는 그가 갈 걸 알아. 그거 갔습니까? 아직 안 갔죠. 그렇지만 그가 갈 거라는 걸 안다는 거겠죠. 근데 밑에 문장은요. 我知道他走了 무슨 말이죠? 나는 그가 갔다는 걸 알아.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바로 이 了 같은 경우는 어기조사예요. 어기조사는 뭘 나타내는 겁니까? 변화와 완료. 어떤 완료입니까? 이 전체 문장의 완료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오해를 했고 그리고 아내는 바람이 났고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예. 그리고 이 偷人 할 때 이 偷 같은 경우가 뭐 바람이 났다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것들은 대부분 다 여성이 이렇게 바람이 난 것들을 표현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아마 이 중국어 자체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이렇게 남존여비 이 표현이 맞나요? 예, 그런 형태의 언어 특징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예전부터 이렇게 내려올 때 이렇게 저런 식 표현들이 만들어졌다고 저는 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읽어보겠습니다. 丈夫误会妻子偷人了. 한 번 더. 丈夫误会妻子偷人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도둑놈이 몰래 창문으로 기어들어왔어. 이번에는 도둑, 좀도둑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때는 명사로 쓰입니다. 도둑놈이 小偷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 문장 보십시오. 주어는 뭡니까? 그렇죠. 주어는 도둑놈이 되는 겁니다. 술어는요? 그렇죠.
기어 들어왔다. 목적어 있습니까? 목적은 없습니다. 이 문장은요. 창문으로, 이건 목적 아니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문장 보실까요? 도둑놈이 小偷,小偷가 어떻게 했습니까? 기는 겁니다. 기어요. 기다 뭡니까? 爬,小偷爬,小偷는 긴다. 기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들어오겠죠. 그래서 小偷爬进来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小偷가爬进来 어떻게 해요? 偷偷的爬进来，小偷偷偷的爬进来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보시면요. 偷偷는 이 문장 많은 학생들은 아, 이건 偷偷는 형용사구나. 아닙니다. 이 偷偷는 부사예요. 아니 근데 무슨 偷偷라는 부사에다가 together를 집어넣냐 할 수 있는데 이때 정태부사라고 하는데 어떤 그 일종의 부사들 중에서 묘사를 해주는 부사들이 있어요. 그런 묘사를 해주는 부사들은 이렇게 together를 써도 된다. 써도 된다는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안 써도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小偷偷偷爬进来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 도둑놈이 어디로 기어 들어왔습니까? 그렇죠. 바로 창문으로 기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창문에서부터 기어서 들어왔겠죠. 창문이 저쪽에 있는데 그 전부터 계속 기어가지고 창문을 이렇게 들어왔다. 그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바로 뭡니까? 从이라는 전치사를 쓰는 겁니다. 从이라는 전치사는 바로 뭡니까? 동작의 시작점, 바로 爬, 바로 기는 동작의 시작점이 어디입니까? 그렇죠. 바로 从窗户가 되는 겁니다. 위치는 어딜까요? 그렇죠. 바로 묘사성은 偷偷的입니다. 그러니까 从窗户는 바로 어디에 올까요? 그렇죠. 바로 偷偷 앞에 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小偷从窗户偷偷的爬进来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읽어보겠습니다. 小偷从窗户偷偷的爬进来. 한 번 더. 小偷从窗户偷偷的爬进来. 좋습니다. 자, 문장 보시면요. 주어는 뭡니까? 주어는 小偷입니다. 술어는요, 爬죠. 进来는 뭡니까? 바로 爬 해가지고 어떤 방향, 바로 동작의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뭡니까? 방향보어가 되는 겁니다. 偷偷的从窗户 이것들은 전부 다 상황어입니다. 그런데 이 偷偷的는 바로 묘사성 상황어고 从窗户는 바로 뭡니까? 제한성 상황어입니다. 제한을 해주고 있어요. 무슨 제한을 하죠? 바로 기는 그 동작을 하는 장소를 제한해주고 있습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들? 자, 그런데 우리 가끔 보면은요, 아니, 가끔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떤 문장에서는 偷偷가 从窗户 앞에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문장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런 식 형태 읽어볼까요? 小偷偷偷的从窗户爬进来. 한 번 더. 小偷偷偷的从窗户爬进来. 좋습니다. 이 문장은 무슨 뜻입니까? 똑같은 문장입니다. 아니, 그러면은 왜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느냐? 이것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2년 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중에 이런 걸 제가 설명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찾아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상황어는 제한성 상황어와 묘사성 상황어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 묘사성 상황어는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째, 이런 식으로 小偷偷偷的从窗户 이러면서 바로 뭡니까? 바로 이것은 동작자를 묘사해 주는 겁니다. 그럼 방금 봤던 이 문장은요, 그렇습니다. 바로 동작을 묘사해 주는 거예요. 이 동작 어떻습니까? 偷偷的爬进来, 몰래 들어오는 그 동작을 묘사해 주는 거라면 이것은 바로 뭡니까? 그 도둑놈의 그 도둑놈을 묘사해 주는 거예요. 그 도둑놈이 몰래 이렇게 하고 있는 그 모습, 바로 동작자를 묘사해 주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리고 偷偷 같은 偷偷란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悄悄란 단어가 있죠. 偷偷와 悄悄가 있습니다. 이 偷偷 같은 경우는 훔칠 때 남이 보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몰래, 몰래 훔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몰래 하는 어떤 걸 얘기하는 거고, 悄悄 같은 경우도 역시 몰래, 슬그머니라는 부사입니다. 이것은 바로 뭐냐면요, 남들이 뭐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소리를 안 내고 아주 몰래 움직이는 거, 바로 그것을 묘사해 줄 때 이 悄悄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들 수업 시간에 몰래 음식을 먹지 마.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你们上课时别偷吃东西. 한 번 더. 你们上课时别偷吃东西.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 여자는 밖에서 외간 남자와 몰래 정을 통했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那个女的在外边偷汉子. 한 번 더. 那个女的在外边偷汉子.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다른 사람과 바람났다고 오해했다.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丈夫误会妻子偷懒了. 한 번 더. 丈夫误会妻子偷懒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도둑놈이 몰래 창문으로 기어 들어왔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小偷从窗户偷偷地爬进来. 한 번 더. 小偷从窗户偷偷地爬进来. 좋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小偷偷偷地从窗户爬进来. 한 번 더. 小偷偷偷地从窗户爬进来. 좋습니다. 이렇게 동사 偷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거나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